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 경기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긴 집이 굉장히 이쁜데요. 분양가도 착하게 나왔습니다. 아직 감정 중이라서 분양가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라스와 복층 세대일 수 있으니 문의 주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집부터 구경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형성되어 있고요. 도락은 코맥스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우측에 긴장 신발 3칸짜리로 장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 등과 좌측으로 보시면 또 일괄소등, 안에 모든 등이 꺼지죠. 문은 3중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이 공용욕실, 저 안쪽이 주방, 그 오른쪽이 이제 안방이죠. 또 거실, 이렇게 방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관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사이즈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분양가도 너무 착하고요. 네, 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창도 통창으로 나와 있습니다. 통창으로 나와 있어서 이런 모습입니다. 네, 한쪽에다가는 이렇게 창고식으로 팬트리룸이라고 설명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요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공간 깊어요. 깊어서 안에다가 많은 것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바닥 면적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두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도 괜찮습니다. 사이즈. 자, 공용 욕실 보시겠습니다. 공용 욕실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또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환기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단차가 되어 있어서 물 올라옴이 없습니다. 또 수전도 이쁜 걸로 되어 있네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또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어서 물건 놓기 좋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 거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좌측에 이제 아트월인데요. 뭐 6인용 소파 충분히 하고 또 보신 것처럼 스탠드 조명 등도 설치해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 창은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보신 것처럼 KCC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주방입니다. 여기 쪽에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거실 안내해드리면, 네, 좌측에 냉장고 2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놨어요. 양문형이요. 그리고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도 좀 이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공간 활용하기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수납 공간도 괜찮고요. 또 싱크볼 앞에 환기창이 길게 나와 있어서 환기하기 좋습니다. 이쪽엔 또 콘센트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뭐 전자레인지나 커피포트 같은 거 두시면 되겠죠. 아래쪽에 보시겠습니다. 네, 화구는 가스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후드 필터 2개짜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입니다. 네, 미닫이로 되어 있고 좌측에 환기통 되어 있고요. 환기창. 네, 이쪽으로다가 이제 뭐 세탁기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대 두시고 요 현재 요 자리에다가도 이렇게 김치냉장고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안방 보시겠습니다. 네, 안방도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네, 안방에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방에서 공용 욕실만한 욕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와 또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다 되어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안방에 샤워하는 현장 많이 없습니다. 또 있다 하더라도 환기창이 이렇게 다 안방 공용욕실 되어 있는데도 쉽지 않죠. 파티션도 되어 있고, 분양가도 착합니다. 요즘에 분양가 어마어마합니다. 2억 막 후반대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 연락 주셔서 전화상 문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복층도 있고 테라스도 세대도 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나날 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